젊은 분들도 전립선암이 가족력이 있는 분들 PSA 수치가 병변의 크기가 점점 커지는 경우에요. 안녕하세요. 건강한 전립선을 위한 건전한 비뇨기과 김교수입니다. 오늘은 PSA가 높은 분들 중에서 좀 젊은 분들이 가끔씩 있거든요. 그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원장님, 젊은 환자들 PSA가 높은 경우는 없나요?
있죠. 이게 사실 그 PSA라는 검사는 전립선 암을 빨리 찾아내기 위해서 만든 검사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진료 지침을 보면 소변 증상이 없는 이런 남성들은 50세 이후부터 매년 이제 검진을 하는 것을 추천을 해요. 근데 요즘은 이제 건강에 관심이 많은 젊은 분들이 많고 건강검진도 스스로도 열심히 하고 직장 다니다 보면 직장 검진도 거의 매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럴 때 아주 이게 젊은 남성분들도 이 PSA라는 검사에 노출이 되는 분들이 많아요. 검사를 많이 하다 보면 당연히 30, 40대 젊은 분들 중에서도 PSA가 높게 나오는 분들이 생깁니다. 이런 분들이 PSA가 높으니까 PSA가 뭔지 이렇게 막 검색을 해보시다가 전립선 암에 대한 아주 막연한 그런 공포를 가지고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은 이 PSA라는 게 50대 이후부터 하는 검사라서 이런 상황은 교과서에도 잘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의사들도 이렇게 젊은 분들이 PSA가 높으면 어떻게 하나 이거를 진료를 하면서 굉장히 고민을 하는 영역이에요.
그러면 젊은 사람도 PSA가 높으면 전립선암이 나오나요?
전립선 암은 기본적으로 나이가 많은 고령 환자에서 유병률이 높아지는 아주 전형적인 노인암입니다. 실제 전립선암 환자 중에서 한 60% 이상이 65세 이후에 전립선암을 진단받아요. 이런 이 전립선암의 특징은 다른 암들하고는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뼈에 생기는 골암 아니면 뇌종양 등은 20세 이전에 젊은 나이 때 가장 흔하게 진단이 됩니다.
그러면 젊은 사람에게서는 전립선암이 생기지 않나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전립선 암이 65세 이후에 주로 진단이 되는 암이기는 하지만 젊은 분들도 확률은 낮지만 전립선 암이 진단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2019년도 미국 연구 결과를 보면 70세 이상 남성에서는 11명을 검사하면 그 중에 1명꼴로 전립선 암을 찾아냅니다. 이 확률은 환자의 나이가 이제 젊어질수록 급격하게 낮아져요. 60에서 69세 남성에서는 19명을 검사해야지 1명의 전립선암을 찾아내고, 50에서 59세에서는 54명 중에 1명, 50세 미만에서는 456명 중에 1명만 전립선암을 찾아냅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PSA가 높다고 젊은 분들이 많이 오나요?
네, 제 진료실에도 한 30, 40대 젊은 분들이 PSA가 높다고 찾아오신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젊은 분들이 PSA가 높으면 65세 이상인 분들이 PSA 수치가 높은 경우랑은 좀 다르게 해석을 해야 돼요. 따라서 이런 젊은 분들이 PSA가 높을 때 조직검사도 좀 더 신중하게 결정하는 게 좋아요. 이럴 때 도움이 되는 검사 역시 전립선 MRI입니다. 젊은 분들은 같은 수치의 PSA라고 해도 65세 이상인 분들에 비해서 전립선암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적으니까 일단 전립선 MRI를 먼저 해보고 거기서 문제가 있는 분들만 조직검사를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젊은 사람 중에서 어떤 분들이 조직검사가 필요한 경우가 많나요?
실제 저희 병원에서 진료를 보셨던 분들 사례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전립선암에 가족력이 있는 분들이에요. 즉 이제 부모나 형제 중에서 전립선암을 진단받은 분이 있으면 젊은 분들 중에서도 조직검사가 필요하고 전립선암이 나오는 경우가 가끔씩 있어요. 실제로 제가 진료를 받던 분인데요. 38세 젊은 분이시고 PSA 수치는 한 11.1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부친이 전립선암을 진단받고 대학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계신 중이셨고요. 치료를 받는 대학병원에서 이제 아버지가 유전체 검사를 했는데 가족성 전립선암하고 관련된 PTEN 유전자에 이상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들도 전립선암 가능성이 높을 걸로 판단이 돼서 저희 병원에 이제 MRI하고 조직 검사를 의뢰를 주셨어요. 저희 병원에서 시행한 MRI에서도 PI-RADS 4, 그러니까 전립선암 가능성 한 70% 소견을 보였고요. 그래서 바로 MRI 연동 표적 조직 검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조직 검사 결과에서는 14군데 검체 중에서 한 군데에서 저위험도 전립선암이 진단됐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원래 의뢰했던 대학병원으로 다시 보내드려서 지금 저위험도 전립선암이기 때문에 적극적 관찰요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PSA 수치가 꾸준히 올라가고 MRI에서 의심되는 병변의 크기가 점점 커지는 경우에요. 이분은 제가 이제 대학병원에서 근무하던 한 5년 전부터 계속 보시던 분이신데요. 처음 진료 당시에 30대 후반이었습니다. 당시 PSA가 6.5로 살짝 높았었는데요. MRI에서는 이제 PI-RADS 3등급, 그러니까 전립선암 가능성 한 20에서 30% 정도 소견을 보여서 일단 조직검사는 안 하고 그냥 추적 관찰만 했습니다. 제가 병원을 개원하고 나서 저희 병원에서 계속 진료를 이어서 보셨고, 최근에 PSA가 한 16 정도로 많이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MRI를 한번 새로 찍었고, 이전 MRI부터 최근까지 쭉 사진을 비교를 해봤어요. 비교를 해봤는데 의심되는 병변의 등급은 계속 똑같은 3등급이지만 혹의 크기가 점점 더 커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젊은 분이지만 전립선암 가능성이 있으니까 MR 표적 조직검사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전립선암이 가장 의심되는 부분 두 곳을 이제 표적 조직검사를 했고, 이후에 정규 조직검사도 12군데를 같이 했어요.
최종 조직검사에서는 표적 조직검사 부위하고 그 주변부 조직에 고위험도 전립선암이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요 전립선암에 대한 치료를 위해서 대학병원으로 의뢰해서 현재 치료 중입니다.
원장님, 그러면 PSA 검사를 좀 더 빨리 시작해야 하는 분들이 있나요?
보통 PSA 검사는 50대부터 시작하는 것이 표준적으로 추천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국제 진료 지침들을 보면 첫 번째로는 전립선암의 가족력이 있는 분들, 두 번째로는 전립선암이 잘 발생하는 유전적 변이, 아까 나왔던 PTEN이나 BRCA1, 2 같은 변이가 있는 분들, 또 인종 중에서 흑인, 이런 분들은 40대부터 PSA 검사를 해보는 게 추천됩니다. 젊은 분들은 PSA가 높아도 전립선암이 아닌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본인의 PSA가 높은 거에 대해서 너무 지나친 공포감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드물게는 전립선암이 진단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방심하면 안 되고 비뇨기과 전문의 진료를 한 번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 내용이 유익하다고 판단되시면 좋아요, 구독, 신청 눌러주시고요. PSA가 높다든지 해서 좀 간단한 상담을 원하시면 요 밑에 주소에 있는 제 카페에 이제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간단한 상담 정도는 해드리고요. 또 저희 병원에 와서 진료를 보시고 싶은 분들은 1661-2282로 전화 주시면 예약을 잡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전하세요.